코기의 영상툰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평범한 여자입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 만났던 김뻔뻔이라는 진짜 역대급 진상 친구 썰을 풀어봅니다. 뻔뻔이는 모든 사람들이 싫어할 만한 속성을 다 가지고 있었는데요. 먼저 엄청난 한입만 충이었습니다.
어머, 여주야, 그 녹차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겠다. 나 한 입만, 딱 한 입만 줘. 어? 그래, 딱 한 입만이다.
뭐야, 내 아이스크림.
여주야, 어머, 그거 무슨 빵이야? 나 한 입만, 한 입만.
아, 나 얘 또 시작이네. 거절하면 쪼잔해 보일 것 같은데. 그냥 뜯어서 조금 줘야겠다.
그래, 여기 이거 먹어. 아니, 귀퉁이 말고. 아유, 쪼잔하기는. 거기 계란 후라이 있는 부분 먹고 싶단 말이야.
이런 식으로 그 애는 아주 뻔뻔하게 제 음식들을 뺏어 먹었죠. 어느 날은 저랑 친했던 선생님이 제 생일 선물로 초콜릿 케이크를 선물해 주신 적이 있었는데요. 예상치도 못한 데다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를 주셔서 선생님께 너무 감사했었죠. 게다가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마카롱이 장식되어 있어서 집에 가면 꼭 먹어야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뻔뻔이가 뜬금없이 저한테 와서는
어머, 여주야, 케이크 선물 받은 거야? 나 좀 먹어도 되지? 아, 그리고 이거 마카롱도 먹고 싶은데.
뻔뻔아, 이거 선생님께 받은 선물이라서 안 먹고 집에 가져가려고. 그리고 마카롱은 한 개밖에 없어서 미안해.
야, 케이크는 원래 받자마자 나눠 먹는 거거든? 그럼 나 마카롱 대신에 제일 큰 초콜릿 장식이라도 줘. 자, 그럼 이거 먹어. 아씨, 이거 제일 큰 거 아니잖아. 제일 큰 거 줄 거 아니면 마카롱도 나 줘. 대체 뭐지? 이 뻔뻔함은?
하지만 이 친구의 뻔뻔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 뻔뻔이는 학교에서 체험학습이나 여행을 갈 때마다 버스를 타면 꼭 저보다 먼저 창가 쪽 자리를 맡고 무조건 저를 자기 옆에 강제로 앉히곤 했는데요. 하지만 저도 창가 쪽 자리를 좋아하다 보니 다른 자리에 앉으려고 하면
이번엔 내가 앉았으니까 중간에 바꿔줄게. 약속할게. 그러니까 여기 앉아.
항상 이렇게 말해놓고 막상 자리 바꿀 차례가 되면 대놓고 제 말을 쌩까곤 했습니다. 그리고 평상시에는 몇 번 돈을 빌려가 놓고 뻔뻔하게 계속 안 갚아서 거의 5만 원 정도를 돌려받지 못했죠. 뻔뻔이는 심지어 제 속옷마저 빌려가서 돌려주지 않으려 했었는데요. 때는 저희 학교에서 2주 동안 라오스로 해외 봉사를 갔을 때 일입니다. 뻔뻔이와 같은 숙소를 썼는데 어느 날 갑자기
여주야, 나 속옷을 다 빨아버려서 입을 게 없네. 너 것 좀 빌려줘. 어? 근데 내 건 너한테 좀 작을 것 같은데. 너랑 사이즈 비슷한 친구한테 빌리는 게 낫지 않을까? 아니거든? 그럼 입어보면 되지. 나 이거 입어본다.
그렇게 뻔뻔이는 자기한테도 맞지 않는 제가 제일 아끼는 속옷을 빌려갔어요. 그리고 며칠이 지나도 돌려줄 생각을 안 하길래 제가 몇 번을 달라고 말해서 겨우 돌려받았습니다. 이런 친구의 진상짓 때문에 제 참을성에 한계가 왔을 때쯤 뻔뻔이는 결국 지가 한 짓으로 참교육을 당하게 되는데요. 저희 반에는 나이가 한 살 더 많지만 같은 학년인 김탄산이라는 언니가 있었습니다. 탄산 언니는 뻔뻔이와 평소에 친했는데 사실 뻔뻔이가 그동안 탄산 언니와 다른 친구들 사이를 이간질하며 자기는 오히려 괴롭힘 당했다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왔던 거예요. 야, 너 뭐냐? 지금까지 내 욕하면서 이간질하고 다닌 거야? 그래놓고 감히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다녀? 이제부터 넌 손절이다. 결국 얼마 못 가 탄산 언니와 다른 친구들 모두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뻔뻔이는 왕따 신세가 되었습니다. 그러자 뻔뻔이는 더더욱 제게 친한 척을 했고 저는 그럴 때마다 야, 너는 제발 나한테 빌린 돈이나 갚아 라고 하니 언제부턴가 제 근처에 오지도 않더라고요. 뻔뻔이가 이 사연을 보게 될진 모르지만 야, 김뻔뻔, 이걸 보면 양심이 좀 찔리길 바란다. 이제는 진상짓 좀 그만하고 다녀라.